기원전 백사십팔 년경 샤일롬 땅에서 선지자 아빈아다이가 노아 왕과 그의 제사들의 사악함을 꾸짖는다. 앨마 일 세가 그의 말을 믿고 왕의 생명을 위협하자 도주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너희가 떨며 너희의 죄를 회개하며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라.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가르칠진대 그것이 장차 올 일들의 전조임을 또한 가르치라.
엘마? 이쪽은 엘마요. 아비나다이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말씀해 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어요.
아비나다이가 처음 우리 가운데 왔을 때는 회개하고 주께 돌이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에는 주님께서 분노 중에 우리에게 오시겠고 우리는 속박과 죽임을 당할 것이라 하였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노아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그의 조상의 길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의 욕망을 좇아 행했습니다. 또 그는 많은 처와 첩을 두었고 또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범하며 주님 보시기에 가증한 바를 행하게 하였나니 참으로 그들은 음행과 온갖 간악함을 범했죠. 또 그가 그들이 소유한 모든 것의 오분의 일을 세금으로 부과하여 자기와 자기의 처들과 또한 자기의 첩들과 또한 자기의 제사들과 그들의 처들과 그들의 첩들을 부양하였나니 이같이 그가 나라의 정사를 바꾸었으니 이는 그가 그의 부친에 의해 성별되었던 모든 제사들을 폐하고 그들 대신에 마음의 교만으로 자고하여진 자들 같은 새로운 자들을 성별하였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이와 같이 그들은 자신들의 게으름과 그들의 우상숭배와 그들의 음행을 지원받았습니다.
우리 역사상 노아 같은 왕은 없었소.
당시 우리 중에 아비나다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명하시되 아비나다이야, 나의 이 백성에게 예언하라. 이는 그들이 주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고 그들이 그들의 악행을 회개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또 이같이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 세대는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속박에 들게 될 것이라. 또 노아 왕의 목숨은 뜨거운 풀무 속에 옷같이 감매겨질 것이라.
대체 누군데 우리를 판단하는 거요?
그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그들을 지면에서 온전히 멸하여 버릴 것이라. 그러나 그들로 한 기록을 뒤에 남기게 하리니 이 땅을 차지할 다른 국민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그것들을 보존하리라.
저자를 끌고 가라.
왕이시여, 왕이시여, 저희가 왕의 백성에 관하여 화를 예언하였고 또 하나님이 저들을 멸하리라 하는 자를 왕 앞에 끌어왔나이다. 또한 그가 왕의 생명에 관하여서도 화를 예언하였나이다. 그러면서 그가 주께서 이를 이야기한 것처럼 행동하며 왕께서 회개하지 아니할진대 이 모두가 이루어지리라 하였나이다. 왕이 무슨 큰 악을 행하였기에 또는 왕의 백성이 무슨 큰 죄를 범하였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정죄를 받거나 또는 이 사람에게 판단을 받아야 하리이까. 이자를 옥에 가둬라. 아비나다이가 누구이기에 나와 내 백성이 그에게 판단을 받아야 하며 주가 누구이기에 내 백성에게 그러한 큰 고난을 가져오겠느냐?
그 자를 데려와 신문하게 하소서. 우리 조상들이 가르친 바 기록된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느냐 일렀으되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리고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로다.
너희가 제사로서 이 백성을 가르치며 예언하는 영을 깨닫는다 주장하면서 오히려 나에게 이러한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고자 하느냐? 주의 길을 굽게 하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로다. 이는 너희가 이를 깨달았어도 가르치지 아니하였음이니 너희가 깨닫고자 너희 마음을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지혜롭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이 백성에게 무엇을 가르치느냐?
우리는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오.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가르칠진대 어찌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느냐? 어찌 너희가 재물에 너희 마음을 두느냐? 어찌 너희는 음행을 범하며 창기들과 더불어 너희 힘을 쓰며 또 이 백성으로 죄를 범하게 하여 주로 하여금 나를 보내사 이 백성에 대하여 예언하되 참으로 이 백성에 대하여 예언하게 하실 까닭이 있게 하였느냐? 너희는 내가 진실을 말하는 줄 아나니 너희는 하나님 앞에 떨어야 마땅하니라.
또 이렇게 되리니 너희의 죄악으로 인하여 너희가 치심을 입을 것이라. 이는 너희 말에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가르친다 하였음이거니와 너희는 모세의 율법에 관하여 무엇을 알고 있느냐? 구원이 모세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오느냐? 너희는 무엇이라 하느냐?
구원은 모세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요.
내가 알거니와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구원받으리라. 참으로 너희가 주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베푸신 계명을 지키면 그러하리라 이르시되 너는 내 앞에 다른 신을 있게 말지니라. 너는 너를 위하여 아무 새긴 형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아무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들의 아무 모양이든지 만들지 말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모두를 행하였느냐? 아니라, 그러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너희는 이 백성을 가르쳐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였느냐? 아니라.
이자를 죽이라. 그가 미쳤거늘 우리가 그와 상관할 것이 무엇이냐?
나를 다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만일 내게 너희 손을 대면 하나님이 너희를 치실 것임이라. 이는 주께서 나를 보내사 전하게 하신 전가를 전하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나에게 말하도록 요구한 바도 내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은 내가 지금 멸망하도록 버려두지 아니할 것이니라. 너희에게 나를 죽일 능력이 없음을 너희가 알았으니 그러므로 내가 전할 말을 다 마치리라. 또한 내가 너희의 죄악에 관하여 진실을 너희에게 고하는 까닭에 그것이 너희 마음을 가르는 듯한 줄 내가 알겠노라. 더욱이 내 말이 너희를 경외와 놀라움으로 그리고 분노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내가 전해야 할 말을 내가 다 마치리니 그러고 나서 만일 내가 구원을 받았을진대 내가 어디로 가든지 상관이 없도다. 그러나 이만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로 너희가 나에게 행하는 것이 장차 올 일의 예표와 전조가 되리라. 그러면 이제 내가 하나님의 계명의 나머지를 너희에게 주리니 이는 내가 보건대 그러한 것들이 너희 마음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음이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너의 날이 길 것이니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너는 너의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너희는 탐내지 말라. 너희는 이 백성들을 가르쳐 그들로 하여금 이 모든 것을 준행하여 이 계명들을 지키게 하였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이는 만일 너희가 그리하였더라면 주께서 나로 하여금 이 백성에 관하여 화를 예언하게 하지 아니하셨을 것임이니라. 너희는 구원이 모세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온다 하였도다. 아직은 모세의 율법을 지킬 필요가 있느니라. 그러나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아니할 때가 오리라. 구원이 율법만으로는 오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이 친히 자기 백성의 죄와 악을 위하여 행하실 속죄가 아닐진대 그들은 불가피하게 멸망하지 않을 수 없느니라. 또 모세가 그들에게 메시아의 오심에 관하여와 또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백성을 구속하시리라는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뿐 아니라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예언하였던 모든 선지자들 그들이 이러한 일에 관하여 많든 적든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내려오사 사람의 형상을 입으시고 능하신 권능으로 지면 위에 나아가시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내려오실 것입니까?
네, 오셔서 사람의 형상을 입으시고 능하신 권능으로 지면 위에 나아가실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또한 말하기를 그가 죽은 자의 부활을 가져오실 것이며 그가 친히 학대를 받으시고 고난을 받으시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사야도 이렇게 말했으니 실로 그는 우리의 비애를 담당하였고 우리의 슬픔을 졌거늘 우리는 그가 하나님에게 징벌받으며 고난을 당하는 줄로 여겼도다. 그러나 그가 상처를 입은 것은 우리의 범법으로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함이라. 우리의 화평을 위한 징계가 그에게 임하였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모두 양같이 그릇 행하였으며 우리는 다 각기 제 길로 돌이켰거늘 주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자신에게 지우셨도다. 주께서 그의 영혼을 죄를 위한 제물로 삼으실 때 그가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고라고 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내려오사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리라는 걸 깨닫기 바라노라. 그가 육체 가운데 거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위하여 행하신 바 세상에 기초가 놓이던 때로부터 예비된 구속이 아니었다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아니었다면 모든 인류는 반드시 멸망했을 것임이라. 만인이 주의 구원을 보게 될 때가 이르리니 그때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이 눈과 눈을 마주하고 보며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심판이 공의로우시다 인정할 것이요. 그리고 이제 만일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구속이 있을 수 없었으리라. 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지 아니하셨거나 또는 사망의 줄을 끊으사 무덤이 승리를 하지 않게 하시며 사망이 쏘는 것을 갖지 못하게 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부활이 있을 수 없었으리라. 그러나 부활이 있나니 그러므로 무덤이 승리를 얻지 못하며 사망에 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삼키운 바 되었느니라. 그는 세상의 빛이요 생명이시라. 참으로 결코 어두워질 수 없는 무궁한 빛이시요 또한 무궁한 생명이시니 죽음이 다시 있지 못하리로다. 참으로 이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썩어야 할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라. 그리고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그 행위가 선하든지 혹은 그 행위가 악하든지 그들의 행위에 따라 그에게 심판을 받으리니, 만일 그 행위가 선하다면 끝없는 생명과 행복의 부활로 나아올 것이요, 만일 그 행위가 악하다면 끝없는 저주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그러하거늘 이제 너희가 마땅히 떨며 너희의 죄를 회개하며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모세 율법을 가르칠진대 그것이 장차 올 일의 전조임을 또한 가르치라. 또 구속이 바로 영원하신 아버지이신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다는 것을 가르치라. 아멘.
그를 죽이라!
왕이시여, 제발 제가 아비나다이가 한 말을 믿나이다. 그가 우리 죄악에 관해 증거했으니 그에게 노하지 마시고 그로 평안히 떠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를 내쫓으라!
노아 왕이시여, 제발 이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가 진실을 말함이나이다.
제사 앨마를 죽이라! 죽여라! 그를 투옥하라! 아비나다이, 우리가 너에 대한 죄과를 발견하였나니 너는 죽어 마땅하도다. 너가 말하기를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내려오시리라 하였음이니 너가 나와 나의 백성에 관하여 화를 이야기한 그 모든 말을 부정하지 아니할진대 너가 사형에 처하지리로다.
나는 너희에게 한 말을 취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것들이 진실하며 또 너희로 그 확실함을 알게 하고자 내가 스스로를 너희 수중에 떨어지게 하였음이라. 내가 참으로 죽음에 이르기까지 고난을 당하려니와 나는 나의 말을 취소하지 아니하리니 그 말은 너희를 치는 증거가 되리라. 또 만일에 너희가 나를 죽이면 너희가 무죄한 피를 흘림이 되리니 이 또한 마지막 날에 너희를 치는 증거가 되리라.
그가 말하는 것이 진실이냐? 하나님의 심판이 네게 임할 것이란 말이냐?
왕을 욕하였나이다.
이자를 데려가 죽이라.
보라, 너희가 내게 행한 것 같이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너의 자손이 많은 자로 하여금 내가 당하는 고통을 당하게 할 것이요, 이는 저들이 주 저들의 하나님의 구원을 믿음으로 인함일 것이니라. 또 그때 너희가 내가 겪는 것 같이 고통을 당하리라. 하나님이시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아비나다이가 하나님의 명령을 부인하지 않으려 한 연고로 죽임을 당하였으니 자기의 죽음으로 자기 말의 참됨을 인봉했습니다. 아비나다이가 이르되 누구든지 선지자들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께서 그 백성을 구속하실 것을 믿으며 그들의 죄사함을 위해 그날을 고대한 자들 모두가 그의 씨라, 달리 말하자면 이들이 하나님의 왕국의 상속자들이니 이는 바로 이들의 죄를 그가 담당하셨으며 바로 이들을 위하여 그가 죽으사 그들을 그들의 범법으로부터 구속하고자 하셨음이니라. 여기에 몰몬의 물이 있으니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무리 안으로 들어와 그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기 원하며 기꺼이 서로의 짐을 져 가볍게 하고자 하며 참으로 또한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하고 위로가 필요한 자를 위로하며 죽을 때까지 어느 때에나 무슨 일에나 너희가 있게 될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 너희가 하나님께 구속을 받고 첫째 부활에 속한 자들과 함께 헤아림을 받아 영생을 얻고자 한즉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너희 마음에 원하는 바일진대 주께서 너희에게 그의 영을 더욱 풍성하게 부어주시도록 너희가 그를 섬기며 그의 계명을 지키기로 그와 성약을 맺었다는 증거로서 침례받음에 너희가 꺼릴 것이 무엇이 있느냐?
앨마여, 이것이 우리 마음의 소망입니다.
힐렘이여, 전능하신 하나님에게서 받은 권세를 지니고 나는 너가 필멸의 육신으로 죽기까지 그를 섬기기로 성약을 맺었다는 증거로서 너에게 침례를 주노니 주의 영이 너에게 부어지기를 빌며 세상의 기초가 놓이던 때로부터 그가 예비해 두신 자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그가 너에게 영생을 주시길.